안녕.
내가 아빠한테 작은 선물을 줄게. 이것은 작은 텃밭인데 씨앗을 넣으면 잘 자랄 거야.
이거는 받침대야. 그리고 이거는 LED 조명이야. 그리고 이건 바이오 에너지고 여기다 똥을 싸면 전기가 만들어져. 그리고 이 비닐은 이렇게 쓰여주면은 이 감자를 여기서 키울 수가 있어.
그리고 엿다 수소와 산소를 넣으면 물이 생기는데 이걸로 물을 주면 돼.
맞아.
그리고 작지만 그쪽에선 도움이 될 거야. 그리고 아빠 사랑해.
아빠 사랑해요.
와!